아멘. 우리 잠깐 말씀 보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편 삼십사 편, 시편 삼십사 편 우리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우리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 읽으시면서 우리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을 읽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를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아멘. 네. 어, 저는 우리 수요 중보 기도회를 올 때마다 딱 이 말씀이 우리에게 가장 잘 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 시편 삼십사 편 말씀을 보면은요, 어, 자, 가장 그 핵심이 되는 구절은 저는 이제 그 팔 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팔 절을 보니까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예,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무슨 맛인지는 모르겠으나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는 게 무엇일까? 그 선하심은 어떤 맛일까? 우리가 궁금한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이 어떤 맛일까? 정말 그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풀리지 않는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는, 응답하여 주시는 그 응답을 경험한 사람들은, 응답을 경험한 사람들은 그 기도가 얼마나 위대하고 대단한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예, 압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경험한 사람들은요, 어떤 문제 앞에서도 어떤 환난 앞에서도 내가 주께 기도하면 되고 주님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되든 그렇지 아니하든 하나님은 늘 가장 선한 것으로 나를 인도하신다라는 확신이 생겨요. 그것을 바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기도의 위력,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것을 경험하신 분들이 기도의 자리를 지킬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 기도가 내가 원하는 대로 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내가 행하고 주께 구하고 주께 피하면 하나님께서는 피할 길을 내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방법과 방식으로 우리를 건져내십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경험한 사람들은 늘 어떤 문제가 있든지 어떤 어려움이 있든지 두렵거나 또 걱정하거나 근심하거나 흔들리지 않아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나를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신뢰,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들만이, 그런 사람들만이 어떤 문제를 당하든지 간에 흔들리거나 넘어지지 않고 기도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이 아마 그런 경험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 기도의 자리를 지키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먼저 나와서 찬양부터 하잖아요. 그렇죠? 예, 저도 지금 오늘 와서 예, 빠른 곡들로 막 찬양을 했는데 우리가 이렇게 찬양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찬양을 기뻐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하나님께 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찬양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찬양의 고백이 그저 우리 좀 쳐다봐 달라고, 또 우리 좀 우리 기도 좀 들어주시라고, 응답해 주시라고 뭐 그런 걸 원해서 드리는 찬양이 아니라 우리의 찬양은요, 진짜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역사하신다, 응답해 주셨다, 나의 인생을 선하게 인도해 주신다는 그 감격에 의한 찬양이어야 됩니다. 어떤 대가를 바라는 찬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고 계시다. 내가 어려울 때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셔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더라. 하나님 위대하십니다. 응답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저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막 이런 고백을 찬양으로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절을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자랑하리니. 이 찬양한다는 게요, 찬양한다는 것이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지만 또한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만방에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내가 믿는 신은 이렇게 위대하고 강하신 하나님이시다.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도우시는 하나님이시다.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선포해야 돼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자랑할 때, 자랑할 때 이 절 뒷부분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여러분, 곤고하다는 게 뭡니까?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고 답답하고 풀리지 않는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는 심령들이에요. 그들이 우리의 자랑을 듣고 우리의 찬양을 듣고, 아, 그 하나님은 저 사람에게 역사하신 것처럼 나도 그렇게 하면 나에게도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겠지라는 기쁨이 생긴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중보기도 모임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 응답되어지고 그 응답이 정말 우리 내수동 교회 안에 소문이 나서 정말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면 누가 혹시 중보기도 나가시는 분이 있는지, 중보기도를 잘 해주시는 분이 누가 있는지, 그래서 그분에게 기도 부탁도 하고 자기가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기도 하고, 정말 우리 교회는 기도하면 응답되더라. 우리 교회는 기도로 자리를 지키시는 분들이 계셔서 기도하면 응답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더라. 이런 소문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자리가 차고 넘칠 수 있는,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든지 어떤 아픔이 있든지 우리는 그 자리에 가서 기도하면 된다. 기도하면 된다. 그래서 삼 절에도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함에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는요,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확신 가운데 하는 기도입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의 방법과 방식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가장 선한 것으로 응답하시고 해결하실 거라는 그 확신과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기도했는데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는 실망합니다. 낙심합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그런 마음도 내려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과 방식대로 가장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 인도해 주신다. 그래서 우리는요, 무조건 어떤 환난이든지 어떤 어려움이든지 어떤 일이 있든지 우리는 누구에게로 피하는가? 하나님께로 피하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육 절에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까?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우리가 곤고할 때 누구에게 부르짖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우리가 그분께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부르짖는, 어떻게 부르짖는 자들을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시냐? 그게 바로 칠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칠 절을 보니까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모든 환난에서 건지시는데 어떤 자들을 건지시냐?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건지신다. 주님을 경외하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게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을 존경하고 하나님을 좋아하는데 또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좋아는 하는데 어려워하는, 어려워하는. 그래서 가까이 가고 싶은데 가까이 하기에는 아우 뭐 어떻게 그런 그 마음 있잖아요. 예. 좋은데 조심스러운, 예. 그 뭔가 존경하는. 음. 저는 우리 청년들에게 어떻게 이제 표현하냐면, 네가 제일 존경하는 이제 교수님, 예. 교수님을 굉장히 존경하지만 그렇다고, 그렇다고 해서 막 좋다고 막 교수님 막 하고 장난치고 막 그런 게 아니라 존경하는 만큼 내가 조심스럽고 대할 때, 교수님을 대할 때 조심스럽고, 그걸 경외한다라는 표현으로 쓰거든요. 그게 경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막 나옵니다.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러 막 나와요. 하지만 우리가 그분을 대할 때 막 대하지 않고, 우리 청년들은 그러거든요. 뭐 주는 나의 친구 막 그런 찬양했어요. 주님은 나의 친구. 진짜 친구인 줄 알고 막, 예, 막 그런 친구들이 있는데, 예, 그 하나님과 그만큼 가깝다는 거지 네가 네 친구 대하듯이 대하는 건 아니야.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주, 해줍니다. 그러니까 좋아서 하나님께 막 나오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예, 분간하고 분별하고 조심하는, 예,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건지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우리의 태도가 어때야 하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고요, 하나님께 나와서 간구하고 기도하고 부르짖습니다. 누구보다 더 하나님을 사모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오지만 내가 얼마나 그분을 위해서 내가 조심하고 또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살려고 얼마나 내가 조심했는지, 그리고 내가 그분을 얼마나 신뢰하고 그분을 확신하고 있는지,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피하는 자를 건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팔 절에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구하고 기도할 것은, 주님, 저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기 원합니다. 주님의 그 응답하시고 여전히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제가 그 경험 한 번이면, 그 경험 한 번이면 내 평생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확신함으로 내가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내가 또, 어, 또 이 자리에 계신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은 더 젊은 우리 집사들에게 격려를 해주실 수도 있고, 기도하면 돼, 기도하면 돼. 어. 그런데 늘 그렇잖아요. 저도 심방 가면 애들한테 이제 막 무슨 일이 있다 하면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제가 뭐 걔를 뭐 이직을 시켜줄 거예요, 월급을 올려줄 거예요. 예, 뭐 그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거나 부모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면 제가 뭐 의사도 아니고 뭐 고쳐줄 거예요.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럼 제가 늘 해주는 말이 뭐냐? 기도하자, 기도해줄게. 이거밖에 없거든요. 그 맨날 그래, 입 바른 소리. 예. 맨날 기도, 기도한다는 말밖에 못하니까. 예. 기도해준다는 말밖에 못하니까. 그런데 제가 얼마나 기도하고 기도하는 것에 대한 확신이 얼마나 있는 목사님인가에 따라서 그 친구가 받는 위로는 다른 거예요. 그래서 늘 저는 우리 친구들에게 기도에 대한 확신, 나는 응답 받아봤다. 내 인생은 응답 받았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하나님의 선하신 겨, 인도하심을 나는 충분히 경험해봤기 때문에 어떤 환난이 와도 어떤 문제가 발생해도 나는 걱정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다 일하시더라. 이루시더라. 어. 제가 청년부를 이끌어갈 때도 그랬습니다. 목사님, 이 문제 빨리 해결해야 되는데 왜 목사님은 손 놓고 계세요? 어.
막 자기들은 지금 분주하고 막 임원을 세워야 되고 막 목자를 세워야 되고 지금 막 목자가 부족하고 막 일할 사람이 부족하고 일할 사람 없고 한데 왜 목사님은 천하태평이세요? 빨리빨리 뭐 목사님이 좀 만나서 설득하고 막 애들 좀 막 데려오고 하셔야죠. 막 애들이 막 자기들이 막 분주해요. 그럼 제가 그럽니다. 걱정하지 마라. 기도하면 된다. 기도하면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보내주시고 세워주시고 다 마음을 움직이셔서 다 하게 하신다. 애들은 막 답답해 죽어요. 그런데 제가 사 년 동안 우리 내수동교회 청년부를 이끌어오면서 제가 인간의 힘으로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데려온 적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도 그걸 제 옆에서 경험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경험을 해도 그래도 여전히 저를 닥달해요. 지금 내년 임원 세워야 되는데 목사님 왜 가만히 계시냐고 또 닥달합니다. 가만히 있어라. 너는 사 년 동안 지켜보고도 또 그 소리냐. 그럼 막, 아, 목사님은 맨날 뭐 저희가 다 하는 거죠 막 이러, 이러는데 그걸 곁에서 지켜본 친구들은 그 간증을 통해서 어, 목사님이 기도하자, 기도하면 돼, 어, 기도해 줄게, 이 말이 그저 입 바른 소리가 아니라 정말 위로가 되고 확신을 주는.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 계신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도 먼저 내가 경험하고 그 경험한 확신을 가지고 우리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큰 위로와 확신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기도해 봤더니 그렇게 응답하시더라. 너도 그렇게 응답해 주실 거야. 기도하면 돼. 기도하면 돼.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셔서 역사하신다. 그렇게 기도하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